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지옥에 입성을 했고요. 무기는 저번에 먹은 코룬하고 배틀해머 여기에 이제 투지를 만들었고, 이게 등급이 엘리트는 아닌데 데미지가 괜찮아요. 데미지가 괜찮아서 힘 제한도 이제 100 정도라 일단 배틀해머에 투지 만들었고요. 크라운 방벽, 그리고 전투기술 2개에 순간이동 붙어있는 목걸이, 메이지 연기 여기에 만들었고, 그리고 가군 헤럴디 실드 지난번에 끼던 거 그대로 끼고 있죠. 그리고 크래프트 장갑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읍 반지, 마읍 반지 끼고 있고, 레지 적당히 붙은 벨트, 그리고 신발은 둔부집게 그대로 끼고 있고, 참들은 뭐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레지도 나쁘지 않은 상태라서 독장이 좀 빠지긴 하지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 용병은 탈라샤 뚜껑 디아한테 먹은 거 그대로 끼고 있고, 배틀사이드 통찰 끼고 있고요. 해모수 <laughs> 주워가지고 일단 끼워놓은 상태고, 오늘 타워까지 일단 쭉 돌아보면 될 것 같아요. 배틀해머로 투지 정도면은 타워까지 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타워 돌면서 파밍 좀 하고 액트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 듣고 있어.
네, 지금 우버가 나와가지고 잠깐 강타 아이템들 맞춰가지고 우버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생명력 추출 완드 써가지고 디아도 이제 잡힐 것 같거든요. 팔라가 진짜 좋아요. 애니참도 맨땅 중에 귀한 자원인데 우버도 잡았습니다. 옵션은 중급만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높은 거는 안 바라고 20에 14? 20에 14에 8. 없는 것보다 낫죠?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레지야 뭐 어차피 지금 나쁘지 않은 상태니까 애니참 좋습니다.
비참한 최후로군.
그대는
네, 우선은 지옥 타워에서 코룬을 하나 더 먹어야 되거든요. 갑옷을 투지로 끼는 게 더 조금 낫기 때문에 연기보다는 팔라딘은 이제 방패를 끼니까 갑옷을 투지로 바꾸고 이후에 한 액트 4 정도 되면은 이제 배틀해머 투지로는 좀 한계가 오거든요. 깰라면 깨는데 조금 수월하지가 못해서 불굴의 의지 정도 만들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팔룬도 팔룬인데 이제 베이스가 phase blade를 먹어야 돼서 야, 난관이 기다릴 것 같습니다. 말룬 나오면은 바로 서약 만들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좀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피를 바치러 왔나?
언데드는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되도록이면은 백작 위주. 어? 야, 드디어 나오는구나. 고무장갑 안수 나왔어요. 아, 좋아요. 아주 좋은 타이밍에. 야, 이거 밀리케 반필수 장갑인데 일단 코룬을 먹었으니까 샤이코 엘드 넣어서 투지 갑옷 만들고 액트 계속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끼던 연기는 용병한테 넘겨주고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이제 타워 돌다가 고무장갑도 먹었기 때문에 이제 길두 정도만 나오면은, 아니면 선혈기수? 한번 안다 쭉 돌아보면서 득을 한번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자매들이 악마에 맞서는 힘이 되겠지.
네, 안다 잡고 선혈기수 아니면은 길두 나와주면 좋거든요. 야, <laughs> 이거 뭐 노멀 수준의 아이템이 나왔는데 바로 액트 2로 <laughs> 넘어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내 일은 끝난다. 길을 인도한다.
탈무점 도착을 했고요. 아, 언데드가 있네. 유령. 아, 이 친구들 잡으려면 한 세월이거든요. 리방을 해야 될까? 아, 오! 야, 두리엘 무덤 바로 찾았어요. 이러면은 언데드 리방 안하고 그냥 바로 두리엘 잡으면 되죠. 용병이 막아주는 사이에 두리엘 열어주고. 아, 운이 좋네요. 이제 두리엘 생명력 추출 걸어주고 때리다 보면은 이제 잡히죠, 이제. 좋은 거 하나만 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액트 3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두리엘 금방 찾아가지고 리방 안 해도 돼서 좀 수월하게 깬 것 같아요.
대악마를 모조리 처치해 탈라샤의 희생을 기리겠다.
네, 방금 먹은 스래셔에 한번 소켓 뚫어보겠습니다. 4옴 나오면은 바로 용병 통찰 업그레이드 가능하죠? 자, 뚫어보겠습니다. 4옴 첫 스래셔. 아, 3옴은 쓸데가 없죠.
이 탄도가 악의 심장을 꿰뚫을 테지.
트라빈칼이 굉장히 고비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여기 나오는 의회원들이 뭐 어려운 걸 달고 나오진 않아서 돌가죽이라 좀 걸리긴 하죠. 그래도 금방 잡을 것 같고요. 순조롭게 일단은 메피까지 도달할 것 같습니다.
사원에 새로운 빛이 비출 것이다.
메피가 선혈기수나 길두 같은 거 줄 수 있거든요. 믿어봅니다, 메피. 아!
증오의 군주, 이 세상을 어둡게 하지 못할 것이다.
야, 네. 다시 액트4 출발하기 전에 앵벌을 더 하고 오라는 그런 메피의 큰 뜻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지옥 액트 4에 일단 도착은 했고요. 레벨은 79고 아이템은 배틀해머 2G. 그때 악몽에서 파밍하다가 코론이 나와서 배틀해머도 나왔죠. 여기다가 배틀해머의 2G를 만들어서 쓰고 있고, 투구는 방벽, 모든 저항 목걸이, 그리고 갑옷도 2G, 그리고 헤럴딕 가군, 레지 붙은 레어 부츠, 그리고 안수, 고무장갑 먹었죠 그때? 타워에서. 레어 벨트, 레어 링 두 짝 끼고 있고, 애니참도 먹었습니다. 우버가 떠가지고 하려면 또 우버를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애니참 하나 먹어놓은 상태고, 일단은 여기서 지금 가면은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파밍을 한 타임 좀 하고서 길두 정도? 길두 정도를 좀 노려보고 다른 부위도 좀 바꿀 수 있으면은 바꿔보는 방향으로 해서 파밍을 한 타임 하고 다시 진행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끓게 해주마.
네, 지금 어느 정도 파밍을 좀 끝냈고, 레벨은 83에 아이템은 배틀해머 투지, 그리고 아카란타아제 영혼 cubing 해가지고 바움이 나와서 영혼을 만들었고, 가군이 빠졌기 때문에 투구를 화로로 교체해서 빙결 안됨을 챙겼고, 올레지 목걸이, 투지, 안수, 그리고 레어 부츠, 마음링, 라음링, 그리고 상합벨트랑 애니참, 그리고 기타 <laughs> 내수용 참들 주워서 쓰고 있고, 네, 전투기술 참도 2개 먹었죠. 용병은 이제 방벽 제가 끼던 거 쓰고 있고, 지금 통찰 베이스가 안 나와서 익셉 베이스로 계속 쓰고 있는데, 엘리트 베이스가 나오면은 바로 재작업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연기 룬 상황이 지금 불굴의 의지 룬은 완성이 됐거든요. 룸룬하고 이호룬 열심히 모아가지고 팔룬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말룬이 나오면은 서약도 가능해요. 서약은 제가 뼈대도 먹어놨거든요. 스모크레센트. 그래서 말룬이 나오면은 서약, 아니면은 페이지 블레이드가 나오면은 불굴의 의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램룬도 하나 먹어놓긴 했는데 아직 용병한테 대신 만들어주진 않았어요. 예, 일단 이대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버닝소울이 <laughs> 원래 다른 캐릭이었으면은 리방을 했을 것 같은데 팔라는 그래도 좀 단단한 편이라 일단 무시하고, 야, 이거 이주알은 다음에 잡아야겠네요. <laughs> 일단 다 스킵하고, 대장간에서 룬 나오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말룬이 나와줘야 됩니다. 말룬. 지금 말룬 나오면은 서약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염치 불구하고 말룬, 우물룬? 우물룬 나쁘지 않아요. 협박이나 초승달 만들 수 있어서. 근데 이제 또 뼈대를 계속 구해야 되는 어떤 <laughs> 미션이 계속 남아있네요.
네, 디아도 뽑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잡는 거는 강타로 아이템 바꾸고 강타 위주로 아이템 바꿔서 smite를 계속하면은 금방 잡죠. 디아가 야, <laughs> 거의 한 15분 걸려가지고 디아를 잡았는데 아이템이 <laughs> 아쉽습니다.
디아블로의 죽음, 새 대악마의
피를 바치러 왔나?
네, phase를 먹었기 때문에 여기에 불굴의 의지 만들고 협박도 만들고 해서 액트를 진행을 하면은 피해가 좀 낮긴 한데 그래도 한 단계 더 높은 아이템인 건 맞으니까요. 민뎀이 확실히 많이 올라갔죠. 여기에 이제 갑옷을 협박을 끼면은 이동 속도는 느려져도 액트 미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을 거거든요. 이제 협박 만들어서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불굴의 의지를 완성을 했고요. 이제 액트 5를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 투구는 화로, 그리고 방패는 영혼, Sacred 론다시를 먹어서 거기에 다시 작업을 했고요. 갑옷은 협박이고 장갑은 고무장갑, 나머지는 레지 위주로, 벨트는 상악벨트, 애니참 하나 있고 나머지 주워서 쓰고 있고, 이제 용병은 방벽, 연기, 통찰. 용병도 한번 템을 갈아 껴줘도 될 것 같긴 해요. 일단 액트 5 쭉쭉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이 이제 갖춰졌기 때문에 충분히 진행될 것 같아요.
이놈들로부터 자유다. 악마야.
용병도 이제 아이템 맞춰주고 졸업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샤의 주 램룸 박아서 배신 만들어가지고 좀 안정적이죠. 흐리기가 터지면은 안정적으로 용병이 좀 단단해지기 때문에 무기도 그냥 오홈 나온 거에 <laughs> 네, 헬코주 레드팔 박아서 순종 만들고, 저항은 낮은데 그냥 뭐 워낙에 지금 쓰고 있던 무기가 부실해가지고 야, 데미지가 엄청 많이 올랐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이제 아무런 문제 없이 쾌적하게 졸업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바바도 뽑기만 좀 귀찮아서 그렇지 괜찮은 정도가 나오면은 네, 생명력 추출 걸고 이렇게 스마이트로 강타 아이템 좀 맞춰놓고 때리면은 금방 손쉽게 깰 수 있죠. 아, 쾌적합니다. 야, 이거 질딘이 너무 강해졌어요. <laughs> 긴터에 균열 끼고 <laughs> 몸부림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아주 강해졌습니다. 삼바바 뭐 이제 가볍게 클리어되고 바로 바알 잡으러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알만 잡으면은 질딘도 이제 졸업이 될 것 같아요. 아, 강타 빵빵 들어가죠 지금. 용병이랑 본체랑 지금 둘 다 지금 강한 상태여가지고 보스 잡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요. 졸업이 코앞입니다. 라이프텍 걸고 스마이트, 이제 마무리는 열의로, 질딘이니까 질로 마무리해주고 논공행상을 진행을 하면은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졸업 선물은 굉장히 부실한 아이템들이 나왔는데, 네, 아무튼 헬 발 클리어했고요.
더럽힐 수 없을 거다.
이제 논공행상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딘도 무사히 졸업을 <laughs> 했습니다. 레벨은 85고요. 지옥 액트 4 도착 이후에 파밍을 꽤 오랜 시간 했거든요. 말룬 하나 구해가지고 사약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laughs> 타워로는 오래 돌았는데 결국 말룬은 못 먹었지만 그래도 phase 6콤이 바로 나와서 여기에 불굴 만들고 액트를 쭉 밀었고요. 협박도 만들고요. 용병용 아이템도 꽤 넉넉하게 맞추고 졸업이 됐습니다. 무기는 불굴의 의지 6콤이 바로 나와가지고 여기에 먹었던 팔룬이랑 뭐 룬들 합쳐가지고 phase blade에 불굴의 의지 만들고 졸업을 했고요. 배틀해머 2G보다 좋은 것 같아요. 민뎀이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체감이 확실히 있었다. 네, 좋았던 것 같고, 투구는 이제 레이븐이 없었기 때문에 가군도 중간에 영혼으로 바꿨죠. 그래서 화로, 투구는 화로를 좀 고정적으로 꼈어야 됐고, 방패는 이제 세론의 영혼을 만들었고, 모든 저항 목걸이, 그리고 갑옷도 협박, 협박이 우웅룬이 나와가지고 모아가지고 말룬으로 서약 만들까 하다가 그냥 협박으로 졸업을 했고요. 안수 아주 좋은 타이밍에, 아주 적당한 타이밍에 타워 돌다가 나와줘가지고 그거 꼈고, 레지 그냥 알차게 두 줄 딱 붙은 레어 부츠, 그리고 마음링, 라음링, 그리고 상악 벨트, 크래프트 벨트, 피격시 서릿발도 달려있어가지고 괜찮게 썼던 것 같아요. 애니참도 먹었었죠. 20에 14, 그리고 경험치 8%. 우버가 캐릭 키우면서 계속 나와가지고 계속 잡아볼까 하다가 그냥 하나 먹고 그냥 끝냈습니다. 부적들은 뭐 중간에 나온 것들, 전투기술 참도 이제 2개 먹고 그냥 이대로 졸업을 했고요. 용병 아이템은 순종, 사옴을 결국 이제 큐빙이 계속 실패를 하면서 그냥 순종으로, 팔룬이 또 있었기 때문에 코룬이랑 순종 괜찮죠? 용병 아이템으로. 그래서 용병 무기는 순종, 팔라는 이제 통찰을 굳이, 질디는 용병 통찰을 굳이 안 가도 돼서 순종, 방벽, 그리고 에테 보니브의 배신, 타워에서 먹은 램룬으로 배신 만들어가지고 졸업을 했습니다. 위세용병 썼고요. 에밀리오 잘 왔고, 스킬은 이제 광신 쪽에서 이 라인 하나씩 다 찍고 광신 마스터하고 희생하고 열의, 그리고 신성한 방패까지. 일단 이렇게 4개 마스터 한 다음에 순서는 이제 광신 먼저 찍었고, 그 다음에 희생, 열의, 신성한 방패.
이 순서로 마스터를 했고, 유령 처리하려고 복수 하나 찍었어요. 그냥 전향, 예, 그냥 그렇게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저는 인내를 좀 더 찍었어요. 방어력이 올라가니까 인내 찍었고, 성역도 찍으면은 좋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냥 인내 찍기 시작해서 그냥 성역은 다음에 한번 써보는 걸로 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24일에 ladder가 새로 열리는데 그 전까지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 주 정도가 빌 것 같은데 질딘 파밍하는 영상을 올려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투지로 그래도 헬 초입까지는 좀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아요. 중간에 긴터도 나와줬고, 그래서 악몽 클리어했고, 서약 못 만들기 좀 아쉽긴 하네요. 무형 고블린 발가락도 보스 잡을 때만 이제 강타 아이템들로 바꿔서 그렇게 좀 진행을 했고, 이번 캐릭터는 파밍을 좀 오래 해가지고 업로드가 좀 늦어졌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질딘이 특유의 어떤 그게 있어가지고 질딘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맨땅 영상은 아마 ladder 8시즌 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짜투리 영상으로는 못 깼던 퀘스트들 깬다거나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 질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